가성비 홈카페를 위한 간이 테이블 추천 영상입니다. 접이식, 협탁, 이동식 등 다양한 종류를 소개합니다. 철제, 대리석, 컴퓨터 책상까지 실용적인 홈카페를 완성하세요. 오 위입니다. 세련된 블랙 철제 프레임의 간이 테이블. 튼튼하고 실용적인 접이식 디자인으로 공간 활용도 최고예요. 이만 팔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세련된 화이트 골드 프레임의 루이자몰 협탁. 우아한 대리석 디자인으로 공간의 고급스러움을 더하세요. 지금 육십칠 퍼센트 할인된 만 구천팔백 원에 득템하세요. 정상가 육만 원. 삼 위입니다. 오에이데스크 브로몰딩 테이블 칠백육십 화이트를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간편하게 사용 가능한 이 테이블을 이십이 퍼센트 할인된 이만 육천오백사십 원에 득템하세요. 지금 바로 구매하여 공간을 더욱 멋지게 연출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세련된 북유럽풍 스테디얼 커피 테이블. 산뜻한 그린 컬러가 공간에 활력을 더해요. 삼십오 퍼센트 할인된 이만 구천칠백 원에 득템하세요. 심플하고 모던한 디자인으로 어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립니다. 일 위입니다. OYEAH 이동식 사이드 테이블이 놀라운 가격으로 삼십칠 퍼센트 할인가 이만 오천 원에 만나보세요. 간편하게 이동하며 활용 가능한 실용적인 아이템입니다.